안녕하세요. 서울시립과학관입니다. 오늘은 과학관 새 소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새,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에 대한 소식입니다. 과학관에서 진행하는 장기 프로젝트 수업이 있는데요. 바로 새와 함께하는 사계절입니다. 2018년부터 과학관에 설치된 둥지 상자와 올해 수업을 통해 총 4개의 둥지가 추가 설치되면서 현재 총 7개의 둥지 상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과학관 주변 새들은 우리가 설치한 둥지를 마음에 들어 할까요? 지금이 딱 번식 시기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 둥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둥지 내부 관찰하는 방법은 손잡이가 긴 손거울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저희는 오늘 여러분과 관찰 기록을 공유하기 위해 핸드폰 촬영을 진행했는데 정말 짧게 5에서 10초 정도씩 확인했습니다. 번식 시기에는 방해가 안 되게 정말 조심해야 돼요. 부모새가 알 또는 새끼를 꼭 품어줘야 하는 오전 시간에는 관찰을 피해주세요. 따뜻하게 기온이 오르는 1시에서 3시 사이라면 관찰하기 적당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둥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둥지는 어미새가 자리를 잡고 있네요. 시기로 봤을 땐 부모새가 알 또는 새끼를 품고 있는 것 같아요. 방금 경계하는 모습 보셨나요? 저희는 입주 여부만 확인하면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둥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과학관 어울마당에 위치한 곳인데요. 이 둥지는 이끼가 깔려 있는데 아쉽게도 뭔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중간에 포기를 했네요. 자, 이것도 이제 같은 어울마당에 위치한 곳인데 이곳은 작년에 곤줄박이가 번식했던 둥지예요. 과연 올해도 들어왔을까요?
얘는 텅 비었어요.
네, 안 들어왔네요. 사실 둥지 상자를 설치했다고 모든 곳에서 번식을 하는 건 아니에요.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둥지 설치 개수에서 한 4분의 1 정도 입주를 성공하면 괜찮은 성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곳은 둘레길에 설치된 둥지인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군데 다 번식 시도는 확인이 되는데, 네, 있고 벌레가 지나다니는 걸 보니 오랫동안 이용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이 둥지는 누군가 입구를 넓히려는 시도를 했네요. 아마 딱따구리과 친구들이겠죠? 과학관 뒷산이 나름 우거져서 다양한 딱따구리과를 만나볼 수 있어요. 딱따구리과도 저희가 설치한 둥지 상자가 탐났나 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둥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둥지에서 새끼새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태어난 지 5, 6일 정도 된 것 같네요. 지금 부모새가 침입자가 나타났다고 경계를 하고 있어요. 부모새는 박새로 확인됩니다. 저희는 얼른 자리를 비켜줘야겠습니다. 혹시 직접 둥지 상자를 설치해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둥지 상자는 적당한 시기, 적당한 위치를 파악하여 설치해야 하며 조사 시기도 계획을 가지고 해야겠죠? 그것을 배우고 싶으시면 서울시립과학관 새와 함께하는 사계절 수업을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상 오늘 확인한 박새 가족들의 성공적인 이소를 기원해보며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